상큼해 상큼해. 어우, 달달한 이 스멜. 어우, 너무 상큼하네요 정말. 네? 누가 봐도 좀 상큼이 넘치는 인간 딸기 같지 않나요? 예? <laughs> 이런 것도 챙겨줘야죠. 또 풀 세트로 요 빨간색으로 맞췄는데, 아니 지금 딱 보셔도 알겠죠. 제가 인간 딸기, 여기가 울산에서 엄청 유명하고 엄청 맛있는 딸기가 있는 딸기 농장에 왔거든요. 여기에 오면 딸기를 직접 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체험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가만히 있어도 이 달콤하고 이 상큼한 향이 아주 제 몸을 감싸고 있거든요. 빨리 딸기를 따러 가야겠어요. 가시죠.
추울수록 맛과 멋이 익어가는 겨울 과일의 여왕이 등장했습니다. 겨울을 대표하는 과일인 딸기는 단단한 과육과 새콤달콤한 과즙을 자랑하는데요. 추위도 잊게 만드는 상큼한 빨간 맛. 겨울을 달콤하게 물들이는 딸기의 매력 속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울산시 북구 중산동에 위치한 한 딸기 농장.
와, 어머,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아니, 저 이제 인간 딸기인데 어때요?
안녕하세요. 아우, 이쁘십니다.
아우, 상큼해 보입니까?
네네네네.
<laughs> 아니, 여기가 규모가 너무 넓어서 한참 걸렸어요.
아유, 그러셨나요?
어느 정도예요, 이 규모가?
여기 한 2,000평 정도 됩니다.
2,000평이요?
네네.
<gasps> 와, 아니 지금 그리고 지금이 저희 겨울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여기가 너무 뜨겁고 덥거든요. 여기 지금 온도가 어떻게 돼요?
네네. 여기 한 27도 정도 될 거예요.
와! 약간 동남아에 온 기분이 드는데, 이게 딸기가 그 겨울 딸기부터 해서 봄까지 쭉 계속 있잖아요.
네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요거 딸기는 언제까지 만날 수 있어요?
아, 요거는 11월 중순부터 시작해서 한 5월, 6월까지는 만날 수 있는 딸기예요.
오. 와, 되게 오래 재배가 되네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제일 맛있다는 겨울 딸기.
그렇죠. 지금이 그 딸기철 중에서는 제일 맛있고 제일 당도가 좋아요.
네. 아니 그러면 이렇게 맛있는 딸기가 이제 사람들한테 또 유명하잖아요. 우리 울산 딸기가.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가 규모도 넓고 해서 좀 많이 따로 올 것 같은데 저도 오늘 좀 따볼 수 있을까요?
네. 아우, 당연한 말씀.
와, 그럼 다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아유, 얼마든지 가져가셔도 됩니다.
아, 당장 가야죠, 당장 가야죠. 자, 딸기 따러 let's go!
출발!
이곳의 딸기 농장은 울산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만큼 딸기 수확은 물론이고요. 멋진 포토존과 딸기 체험장, 각종 놀이시설이 마련돼 있는데요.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장소로 인기몰이 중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곳에 오면 미니카트를 끌고 직접 딸기를 수확해 볼 수 있는데요. 이게 아이들에겐 굉장히 특별한 추억을 선사한다고 하죠.
이야, 많고, 네.
지금 딸기도 엄청 많고 지금 여기에 꽃이 달려있는 거 보면 이 꽃에서 이제 딸기가 열리는 거거든요.
네. 아, 맞네요.
그리고 네, 맞아요.
꽃이 달려있네요.
보시면 이제 벌들도 날아다니는데 이 벌이 있어야지 수정을 하면서 딸기가 많이 열리는 거예요.
네. 아,
자, 그러면은 딸기 따는 방법을 먼저 좀 알려드릴게요.
제일 중요하죠.
네, 맞아요.
네.
제일 중요한 거예요.
<laughs> 네.
V를 해보시고요.
네.
여기에 줄기에 손가락 한 마디만큼만 들어가시면 되세요. 그리고 나머지 손을 펴서 딸기를 감싸주세요.
아, 이렇게.
그래서 인사하듯이 네, 요렇게 따시면 딸기만 예쁘게 떨어져 나옵니다.
오.
네, 요렇게 한 번 더 해볼까요, 우리 리포터님?
야, 되게 순수해지는 기분이에요.
네, <laughs> 우리 요걸로 한번 해볼까요?
네. 아, 네.
네, 네, 나머지 손으로 딸기를 감싸고 위에서 안사하다서 요렇게 해서 따시면 되세요.
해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끄다 돼요?
네, 요렇게 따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아니, 지금 이렇게 새빨간 것도 있는데 이렇게 조금 아직 덜 익은 것들이 있잖아요.
네. 덜 익은 거는 이제 놔두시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다시 이렇게 빨갛게 익어가고 있어요.
네. 한 얼마나 있어요, 빨개서요?
보통은 한 일주일에서 네, 그 사이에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엄청 빨라지네요.
왜냐하면 이게 햇빛이나 물이나 이런 거를 영향을 받기 때문에 네, 또
네. 아. 아니, 지금 제가 봤는데 이게 베드처럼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네, 이거를 수경 재배라고 하고 있어요.
아, 어쩐지 약간 친환경적으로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저희는 예전에는 토경 재배를 해서 바닥에서 키웠는데 요즘에는 이제 수경 재배를 해서 친환경적이고 이제 저희가 또 체험 기간에는 아이들이 오기 때문에 이제 약은 전혀 안 치고 있어요.
네네, 맞아요. 이야. 네. 그럼 따다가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 상관은 없는 건데 저희가 체험 기간에는 따면서 먹을 수는 없고요. 저희가 이제 딸기는 나가서 제공을 또 해드리고 있어요.
아, 그럼 딸 때는 딸 때 집중을 하고 나가서는 나가서 먹을 때 집중을 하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딸기를 먹기 위해서는 딸기를 열심히 따야 하는 법이죠. 친환경 수경재배로 키운 이 딸기는 딸기 성장에 필요한 영양분을 충분히 머금고 있는 것은 물론 당도가 높고 향이 풍부한 것이 특징인데요. 탐스럽게 익은 딸기가 식욕을 자극합니다.
와, 나 진짜 처음 딸기 따보는데 재능을 발견한 것 같아요. 봐봐. 야, 이 정도면 거의 제사상에 <laughs> 올라간 수준 아니야? 진짜 잘 익었어.
알이 크고 당도가 높은 고품질의 딸기. 온도가 낮은 겨울철에 생산한 딸기는 당 함량이 높고 신맛이 적어서 딸기 품질이 가장 뛰어난데요. 이렇게 맛있는 딸기를 그냥 놓칠 순 없죠. 딸기를 따며 자연과 교감 중인 아이들을 만나봤습니다.
어머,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딸기를 너무 잘 따고 있길래 한번 봐도 돼요? 아니, 이모보다 잘 땄어요. <laughs> 딸기를 너무 잘 따는데 이 딸기 체험 처음 해보는 거예요? 많이 해봤어요?
많이 와봤는데 딸기 따로 여기가 상태가 가장 좋고 딸기가 맛있는 것 같아요.
응. <laughs> 우리 친구 피셜. 상태가 가장 좋고 가장 맛있는 딸기.
아이들의 입맛에도 딱 맞는 새콤달콤한 제철 딸기. 고사리 손의 꼬마 농부들은 직접 따보는 딸기가 그저 신기하기만 한데요. 그렇게 새빨간 딸기를 한가득 수확해봅니다. 이렇게 수확한 싱싱한 딸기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디저트로도 변신이 가능한데요. 직접 딸기 케이크를 만들어 볼 수도 있다고 합니다.
또 맛을 아까 못 봐가지고 또 한 맛을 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와, 요 근래 먹었던 딸기 중에 제일 달아요. 진짜 달아요. 응. 진심.
깊고 진한 풍미의 수제 생크림과 새콤달콤한 친환경 딸기의 기막힌 만남.
와, 이 조합 뭐야? 딸기 케이크 뭔가 달라요. 딸기가 크니까 와, 난 이걸 먹을래. <laughs>
제철 맞은 딸기의 진가를 맛봤으니 본격적인 딸기 케이크를 만들어 봅니다. 딸기 케이크 만들기 체험은요, 빵 시트를 잘라서 생크림을 깔고 또 중간중간에 딸기를 채워 넣으면 되는 아주 간단한 체험인데요. 이게 모양도 예쁘고 만들기도 쉬워서 아이들 체험 1순위로 손꼽히고 있다고 합니다. 꼬마 친구들 사이에서 나홀로 고군분투 중인 박작부터 나름 열심히 딸기 케이크를 만들어 보는데요. 과연 결과는? 와, 큼지막한 딸기가 어우러져서 꽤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거기에 제철 딸기는 본연의 달콤함을 그대로 살려서 잼과 청으로도 변신이 가능한데요. 그렇게 기분까지 좋아지는 딸기 디저트들이 완성되었습니다.
와, 산지 직송 딸기. 와, 이건 또 못 참죠. 껍질도 맛있어요. 와, 진짜 하루 종일 이것만 먹고 싶네.
그 뭐 하나 드셔보세요 이런 것도 없고 혼자 다 먹고 진짜. 혼자 맛있는 거 다 먹고.
그 정도입니다. 조금 예의도 까먹을 정도로. 아, 감독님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큰 걸로 또 드릴게요. 큰 걸로. 아, 이 맛있는 것을 또 노나 먹어야지. 그죠? 아니, 오늘 보면 딸기를 또 직접 따고 여기 보면 딸기 수제 청, 그리고 딸기 제가 만든 핸드메이드 딸기. 예술 작품 같지 않아요? 지금 우리 겨울 딸기 가장 맛이 좋다고 하거든요. 요 우리 딸기 맛도 보고 딸기 체험도 하러 울산으로 놀러 오세요. 딸기가 좋아.